사울이 말하였다. "우리가 이 밤에 블레셋 군대를 쫓아 내려가서 동이 틀 때까지 그들을 약탈하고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조리 죽이도록 합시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임금님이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제사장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하나님께 여쭈었다. "내가 블레셋 사람을 뒤쫓아 내려가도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날 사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러자 사울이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지 않으니 군 지휘관은 모두 앞으로 나오시오. 오늘 이 허물이 누구에게 있는지 알아보겠소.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허물이 나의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고 하더라도 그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군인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감히 그에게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다. 사울은 온 이스라엘 군인에게 계속해서 말하였다. "귀관들은 모두 이쪽에 서시오. 나와 나의 아들 요나단은 저쪽에 서겠소." 군인들이 모두 사울에게 "임금님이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사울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아뢰었다. "오늘 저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니 웬일이십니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허물이 저에게나 저의 자식 요나단에게 있다면 우림이 나오게 하시고 그 허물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다면 둠밈이 나오게 하십시오. 그러자 요나단과 사울이 걸리고 백성들의 혐의는 벗겨졌다. 사울이 말하였다. "제비를 뽑아서 나와 나의 아들 요나단 가운데서 누가 죄인인지를 가려내시오." 그러자 요나단이 걸렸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물었다. "네가 무슨 일을 하였는지 나에게 말하여라." 요나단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손에 들고 있던 막대기 끝으로 꿀을 찍어서 조금 맛보았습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선언하였다. "요나단, 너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내가 너를 처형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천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실 것이다." 이때 온 백성이 사울에게 호소하였다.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준 요나단을 죽여서야 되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걸고 맹세합니다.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는 오늘 하나님과 함께 이 일을 이루어 놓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요나단을 살려내어 그는 죽지 않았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을 더 이상 뒤쫓지 않고 돌아섰고 블레셋 사람도 자기들의 본고장으로 돌아갔다. 사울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권을 얻은 다음부터 사방에 있는 원수들과 전쟁을 하였다. 그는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맞서 싸웠는데 어느 쪽으로 가서 싸우든지 늘 이겼다. 그는 아말렉까지 쳐서 용맹을 떨쳤다. 이렇게 그는 침략자들에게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었다. 사울에게는 요나단과 리스위와 말기수아라는 아들이 있었다. 딸도 둘이 있었는데 큰 딸의 이름은 메랍이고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다. 사울의 아내 이름은 아히노암인데 아히마아스의 딸이다. 사울의 군사령관은 아브넬인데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다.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인데 둘 다 아비엘의 아들이다. 사울은 일생 동안 블레셋 사람과 치열하게 싸웠다. 그래서 사울은 용감한 사람이나 힘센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에게로 불러들였다. 아멘.
5월 30일 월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36절로 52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비교할 수도 없는 군사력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여 싸움으로 승기를 얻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울은 계속해서 블레셋을 추격하면서 전쟁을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백성들은 사울의 뜻에 따르고자 했는데 그때 제사장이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계속 그들을 추격해야 할지 말지를 물어봐야 합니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울이 그 말을 옳게 여기고 하나님께 묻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사울은 이것이 어떠한 허물 때문이라고 확신을 하고 누구든지 허물이 있는 자는 죽이겠다라고 또 한 번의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단이 허물이 있는 것으로 뽑혔습니다. 그의 허물은 사울이 금식을 명했을 때에 막대기 끝에 꿀을 찍어서 맛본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맹세대로 요나단을 죽이려고 하지만 백성들이 나서서 요나단의 목숨을 지켜주었습니다. 이에 사울은 블레셋 추격을 멈추고 돌아서게 됩니다. 47절 이하에서 사울의 업적과 그의 집안의 모습이 소개되는데요. 사울은 늘 싸우는 전쟁마다 승리를 했습니다. 성공적인 왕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언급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울의 계속되는 승리가 그저 인간적인 성공, 세속적인 성공에 불과함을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신 것도 이미 하나님께 사울을 버리셨기 때문에 침묵하신 것입니다. 사울은 자신을 향한 사무엘의 책망 이후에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사무엘이 자신을 책망할 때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했지만 결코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해결되지 않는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사울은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언약궤를 찾기도 하고 또 백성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제단을 만들기도 하고 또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묻기도 했습니다. 아주 종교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는 그에게는 그저 종교적인 껍데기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직접 제사를 드리게 되었고 또 언약궤를 찾았지만 제사장을 기다리지 못하고 직접 전장으로 나아가기도 했습니다. 또한 백성들을 돌아보지 않고 자기 확신에 찬 명령을 내리고 또 그것에 대해서 맹세를 함으로써 오히려 전쟁을 어렵게 만들고 또 자신의 아들 요나단을 죽음의 위협에 빠뜨리게 되었습니다. 외형적인 것, 이 종교적인 껍데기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죄로부터 돌이켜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모습을 대조해보면 종교적인 껍데기만 남아있는 모습과 진짜 신앙의 모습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종교적인 껍데기를 가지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찾는 것 같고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 같지만 매 순간 상황이 급해지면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자신과 종이 단둘이 블레셋 군대 앞에 서는 그 위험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종교적인 껍데기만을 가지고 있던 사울은 자신의 생각대로 어리석은 맹세를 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아들 요나단의 생명을 직접 취할 수도 있는 그러한 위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비록 오늘의 본문 후반부에서 그의 업적이 기록되어 있지만 하나님을 떠난 그의 성공은 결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용감하고 힘센 사람들을 계속해서 불러들이고 자신의 옆에 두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그를 하나님께서 결국 끌어내리십니다. 종교적인 껍데기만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